수입 국산 전 차종 리스 장기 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 렌트 견적을 전해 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차지하고 있는 수입 자동차는 벤츠 브랜드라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양한 라인업의 차종들이 즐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모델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중에서 E클래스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상당히 높으며 그 속에서 벤츠 2300 익스클로시브 모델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벤츠 2300 익스클로시브 모델은 중후한 매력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벤츠라는 회사를 훨씬 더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벤츠 2300 익스클로시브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현재 8월 달 벤츠 2300 익스클로시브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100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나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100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 기간 및 주행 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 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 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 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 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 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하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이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락 박팀장이었습니다.